작년 연말에 원희룡 도지사가 민주주의를 짓밟고 제주도민의 뜻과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영리병원을 허용을 했습니다. 아주 작게 시작하는 제주도의 영리병원이지만 이 영리병원은 결국은 의료 대재앙을 초래할 것이고 의료비 폭등과 그리고 건강보험 붕괴, 의료비 폭등, 그리고 국민 건강권을 파괴하는, 그리고 의료 양극화를 심화하는 불씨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47병상밖에 되지 않는 제주 영리병원을 용납할 수, 그리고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데도 저희는 지금 청와대와 정부가, 보건복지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의료민영화 반대를 공약으로 내세웠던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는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